Capital referendum에 관한 안내문. Capital referendum, how to vote. 여기는 이제 기금 투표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여기에선. 그 다음에 투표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거지. On May 4th, all registered voters in the Glendale School District are qualified to vote in a capital referendum requested by Glendale Schools. 5월 4일에 모든 등록된 투표자들이지. 여기 글렌들, 이거 학교 구라고 해석을 하거든. 우리나라하고 좀 제도가 달라. 그래 이렇게 구역으로 좀 나눠. 우리는 학군이 있지, 학군. 뭐 강남 8학군 이런 얘기 들어봤잖아. 군산에서는 학군이라고 할 수 있는 것도 없지만 학군같이 생각하면 돼. 여기 교육구의 투표자들은 자격을 갖추고 있다. 당연히 투표할 자격을 갖추고 있는 거지. Be qualified to, 뭐뭐할 자격을 갖추다. 어디에서? 이 기금 투표에 관한, 그리고 글렌들 학교들, 구역이니까 학교가 몇 개 있는 거예요. 글렌들 지역, 이 글렌들 교육구의 학교들에 의해서 요청된 기금 투표에 대한 투표를 할 자격을 갖추고 있다. Glendale schools are asking for authorization to fund expansion in Fisher High School and Brandei High School to accommodate an ever-expanding student enrollment at both high schools. 자, 이 글렌들 지역에 있는 학교들은 자, 요청이 오고 있지? Authorization. 여기서 이제 권위란 뜻이 아니고 그냥 이제 승인 정도로 보면 되거든. 그리고 이때 fund는 동사로 봐서 자금을 대다 이렇게 보면 돼. 그 다음에 확충이라는 뜻으로 보면 되거든. 여기 지역에 고등학교가 지금 두 개 있는데 피셔 고등학교와 브랜다이 고등학교에서의 자금에 대해 그 확충 자금을 대는 승인을 요청해 왔지. 무슨 뭐 하기 위해서? 이게 to accommodate 계속해서 증가하는 학생 등록이지. 이 두 고등학교에서 계속해서 증가하는 학생 등록을 수용하기 위해서 즉 학생들이 여기 막 몰려들고 있는 거야. 몰려들고 있어요. 우리도 신도시 지면 학생들이 막 몰려오잖아. There are two different ways that any registered voters can cast his or her vote in this referendum. 자, 두 가지 다른 방법이 있다. 꾸며주네. 자, 어떤 등록된 투표자들은 cast vote 자체가 투표를 하다 이런 뜻이죠.
자, 이 기금 투표에 대해서 투표를 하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자, go to the polls on May 4th, 2017. 자, go to polls니까 이제 저기 투표소에 가는 거지. 투표 장소에 가라. 그리고 여기를 방문하면 뭐 할 수가 있어? 투표 장소를 확인할 수가 있지. 그리고 선거 날에 투표 장소에 가세요. 그다음에 polls are open from 6 a.m. to 6 p.m. 자, 투표소는 오전 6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 자, 이거 우리나라에도 있는 제도지. Absentee voting, 부재자 투표. April 10th is the first day to be able to apply for an absentee ballot. 4월 10일은 첫 번째 날이다. 뭐 할 수 있는? 자, 부재자 투표를 할 수 있는 첫 번째 날이다. You must first complete an absentee ballot application and fax or mail it to the Glendale Election Office. 자, 너는 먼저 이건 부재자 투표 애플리케이션은 지원서, 지원 양식. 이거를 작성해야 되고 팩스나 이메일로 그것을 보내야 된다. 어디에다가? 여기 그냥 선관위 정도로 할게. 우리나라에서는 선관위 같은 제도니까. 자, 글렌들 선관위. Once the election office receives the application. 자, 일단 뭐뭐 하면 이런 뜻이죠. 자, 일단 이 선관위가 자, 여러분의 신청서를 받으면 an absentee ballot will be mailed to your home with a postage paid special return envelope. 자, 부재자 투표 용지가 여러분의 집으로 우편 발송될 것입니다. 뭐와 함께? 이미 우편 요금을 지불한 특별한 반송 봉투와 함께. 일단 선관위에서 돈을 냈어. 오케이. 그리고 반송 봉투지, 반송 봉투. 선관위에 돈을 냈고 내가 갖다 찍어가지고 갖다가 하면 다시 선관위에 보내줘야 되잖아. 부재자 투표니까. 국가가 책임지겠다는 거지. 우편 요금. 이해했니? Absentee ballot application must be received by fax or mail by 11:59 p.m. on Monday, April 17, 2017. Absentee ballot must be received by May 3rd at noon. 그랬어. 자, 부재자 투표 신청서는 팩스나 메일로 2017년 4월 17일 월요일 저녁 11시 59분까지 팩스나 우편에 의해서 선관위에 의해 받아줘야 되는 거지. 수동이죠. 받아줘야 됩니다. 여기까지, 그때까지 발송이 되어야, 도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부재자 투표용지는 그리고 5월 3일 자정까지 받습니다. 부재자 투표는 학생들이 안 해봐가지고 절차를 알겠니? 4월 10일이 지금 첫날이잖아. 부재자 투표는 너가 선거를 하러 갈 수가 없어. 선거를 하러 갈 수가 없는 사람이 선관위에다가 먼저 신청서를 보내는 거지. 저 부재자 투표 할게요 해가지고 팩스나 이메일로, 메일로 선관위에 보내. 근데 그 첫 번째 날이 언제라는 거야? 이때부터 신청서 작성을 할 수 있다는 거잖아. 4월 10일부터. 그지? 이렇게 했어. 그러면 이제 선관위는 신청서를 딱 받으면 너한테 이걸 보내주겠지. 뭐를 보내주겠어? 봉투 속에 투표 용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리고 선관위가 너한테 또 보내준 거에 또 편지봉투가 하나 또 있어. 투표해서 이 편지봉투에다 집어넣어야 되지. 근데 이거는 국가가 지급해주는 거잖아, 돈을. 그래서 아까 일부러 paid가 나온 거야. 그리고 나서, 요거, 날짜 또 나왔잖아. 2017년 4월 17일까지 이렇게 선관위에 이렇게 받아든 거지. 그래서 너가 4월 10일 날 신청을 했어. 그럼 선관위가 언젠가 너한테 보내줄 거 아니야. 그리고 다시 너가 또 이거를 선관위에 보내주는데 4월 17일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저거 하는데 또 아무리 늦어도 5월 3일까지는 여기 딱 도착해야 되지. 투표 날짜가 언제기 때문에. 5월 4일이기 때문에. 부재자 투표는 5월 3일까지는 싹 다 선관위에 도달할 수 있게끔 해줘야 된다. 이렇게. 자, 아이고, 씨. 답은 몇 번이야?